아니, 나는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고요? 수원에 사는 육십오 세 부부. 결혼을 앞둔 아들을 위해 일억 원을 도와줬습니다. 통장에 남은 돈도 많지 않은데 기초연금 신청해서 탈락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 바로 옆집 김 할머니는 예금만 사억 원이 있는데도 매달 오십사만 팔천 원씩 꼬박꼬박 받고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뭐가 달랐던 걸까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초연금 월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 한 푼도 감액되지 않고 받으려면 단 하나, 현금관리법을 정확히 아는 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이 통장에서 현금만 빼면 된다, 자식한테 증여하면 줄어든다, 이런 잘못된 정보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실제 어르신 사례를 통해 얼마까지 보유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금융재산은 어떤 방식으로 계산되는지 공식과 실전 계산 예시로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알려드릴 겁니다. 육십오 세가 되어도 자식에게 손 안 벌리고 내 힘으로 매달 오십만 원이 넘는 국가지원금을 받는 삶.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단 몇만 원 차이로 탈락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 꼭 자녀와 함께 보세요. 이건 당신이 누려야 할 정당한 권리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금 사억 원을 가진 김 할머니는 어떻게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걸까요? 비밀은 딱 하나, 바로 소득인정액 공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소득이 적으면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는 소득뿐 아니라 재산까지 소득으로 환산해 합산한 값이 바로 소득인정액입니다. 이 금액이 정부가 정한 선정 기준 이하일 때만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초연금의 핵심 기준, 소득인정액 중에서도 소득평가액 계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들여다보면 의외로 간단합니다. 먼저 국민연금부터 살펴볼게요. 국민연금은 공제 없이 매달 받는 금액 전액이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칠십만 원을 받는다면 그 칠십만 원 전부가 그대로 소득인정액에 들어갑니다. 단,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국민연금이 오십일만 삼천칠백육십 원 이상이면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 있어요. 반대로 오십만 원처럼 기준보다 낮으면 감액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은 개인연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월 오십만 원을 받으면 역시 전액인 오십만 원이 그대로 소득으로 잡힙니다.
이런 경우 두 연금을 합치면 벌써 소득인정액이 백이십만 원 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이자소득입니다. 조금 달라요. 연간 이자소득에서 월 사만 원씩 해서 연간 기본공제 사십팔만 원을 빼고 십이 개월로 나눕니다. 예를 들어 연 육십만 원의 이자가 생겼다면 육십만 원에서 사십팔만 원 빼고 십이로 나누면 월 일만 원이 소득인정액으로 계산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자 소득은 발생한 다음에 사월부터 반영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근로소득도 중요하죠. 월급이 있다면 백십이만 원까지는 공제해주고 초과된 금액의 칠십 퍼센트만 소득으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이백만 원이라면 이백만 원 마이너스 백십이만 원 곱하기 칠십 퍼센트는 육십일만 육천 원이 소득인정액이 됩니다. 즉, 다른 소득에 비해 근로소득은 공제가 많아 유리한 편이죠. 그리고 질문 많은 항목이 있어요. 바로 실업급여나 자녀에게 받는 용돈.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기초연금 산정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단 용돈을 계속 모아서 목돈이 되면 그건 금융재산으로 따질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히 돈이 많고 적음보다 어떤 형태로 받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까지 알려드린 계산법 꼼꼼히 챙기셔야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소득평가액을 살펴봤죠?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 절반, 바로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쉽게 말해 집이나 자동차, 예금처럼 가진 재산을 월 소득처럼 계산하는 방식이죠. 먼저 부동산입니다. 집값 전부가 소득으로 잡히는 건 아닙니다. 시세가 아니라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계산하고 여기서 지역별 기본 공제를 먼저 빼줍니다. 예를 들어 서울 같은 대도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공제, 이걸 뺀 나머지 금액에 연 사 퍼센트 이율을 적용해 십이로 나누면 그게 바로 매달의 소득 인정액으로 들어갑니다. 자동차는 어떨까요? 자동차 시세를 보험개발원에서 확인한 뒤 역시 사 퍼센트 이율로 계산합니다. 단 차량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이면 고급차로 간주되어 페널티가 생길 수 있어요. 다만 생업용 차량은 예외고요. 전세 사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본인 명의의 전세 보증금은 오 퍼센트만 공제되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가 재산으로 인정됩니다. 즉, 세입자 입장에서 전세금은 꽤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거죠. 반대로 집을 전세로 줬다면 그 보증금의 절반 정도만 부채로 공제해 줍니다. 금융재산도 중요합니다.
예금, 보험, 주식 등을 다 합쳐서 삼 개월 평균 잔액 기준으로 계산하고 이천만 원은 공제됩니다. 이후 남은 금액에 연 사 퍼센트를 곱하고 십이로 나누면 그게 바로 소득인정액에 추가되는 금액입니다. 특히 보험은 해지환급금 기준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부채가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의 부채가 있다면 연 사 퍼센트 이율로 계산해 월 삼십삼만 원 정도를 소득인정액에서 빼줍니다. 이 모든 걸 합친 게 바로 종합소득 인정액입니다. 이 금액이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이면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해 기초연금은 얼마나 가졌냐 보다 어떻게 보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정확한 계산법과 공제 기준을 아는 것, 그게 바로 연금 수급의 첫걸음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기초연금은 단순히 소득이 적다, 재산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받는 것이 아닙니다. 소득 인정액이라는 아주 정교한 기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사람과 못 받는 사람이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정확한 계산과 준비입니다. 소득평가액에서는 국민연금, 개인연금, 근로소득, 이자소득까지 꼼꼼히 따져야 하고 재산의 소득환산액에선 부동산, 자동차, 금융자산, 심지어 전세보증금까지 영향을 줍니다. 이 각각의 항목마다 공제 기준과 계산식이 따로 있기 때문에 사전에 제대로 알고 준비하는 것, 이것만이 연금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계산이 너무 복잡해서 감이 안 와요 라고 느끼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 공식 복지 사이트 복지로에서는 누구나 기초연금 모의 계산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재산과 소득 내역을 입력하면 내가 기초연금 대상자인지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모의 계산으로 사전에 확인한 뒤 전혀 몰랐던 연금 수급 가능성을 알게 되셨습니다. 몰라서 놓치는 분들이 없도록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나는 받을 수 있을까? 라는 궁금증을 갖고 계셨다면 지금 바로 복지로에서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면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기초연금 상담을 신청하세요. 미리미리 준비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좋은 정보, 꿀팁 가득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는 힘이 됩니다. 알고 보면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앞으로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